여러분들 혹시 레트로한 거 좋아하시나요? 저는 옛날 사람이기도 하고 슬슬 향수에 젖기 시작할 나이라 이사를 오고 난 후로는 인테리어도 빈티지하고 레트로한 감성을 찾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인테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키보드 아니겠습니까? 여기 레트로한 박스가 있습니다. 그 안에는 박스가 또 있네요. 그 안에는 뭐가 겁나 많은데 이건 안 레트로하니까 패스하고, 오늘 리뷰할 키보드 듀가드 퓨전 스팀입니다. 작년에 펀딩으로 출시한 키보드인데 국내에는 정발이 안돼서 직구로만 구매할 수 있다가 얼마 전 티끌에서 유통을 시작하면서 이제 누구나 빠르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컬러는 오리지널, 스팀, 내비게이터 세 가지를 선택할 수 있고 모두 올드 스쿨 감성을 자극하는 디자인입니다. 제가 사용해본 스팀 컬러는 그레이와 블랙, 그리고 레드로 포인트가 들어간 모델인데 다른 컬러보다 품절이 잦은 걸 보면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하우징은 투톤 컬러의 플라스틱 소재이고 상단 베젤을 넓게 설계하여 더 레트로한 느낌을 줍니다. 올드 키보드들은 보통 풀 배열이 많은데 컴팩트한 육십팔 키 미니 배열로 출시되었네요. Keycap은 PBT 이중사출이며 프로파일은 체리, 두께는 그냥 보통입니다. 평소라면 진즉에 타건부터 했을 텐데 왜 이렇게 혀가 긴 걸까 궁금하실 테니 일단 듣고 이야기하시죠. 체리 저소음 적축 순정입니다. 많은 리뷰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stabil 소음은 꽤 잘 잡혀있는데 통울림이 타건감을 방해하는 느낌입니다. 플라스틱 하우징과 저소음 Switches 조합의 단점이 도드라지네요.
깔끔한 타건감을 위해서는 흡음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아니 근데 수신기는 어딨니? 잡히면 뒤진 요 있네. 오, 이거 자석이네요. 자, 여기서 듀가드 퓨전의 가장 큰 장점, 유에스비 동글을 통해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무선 연결, 블루투스 오 점 영 연결 두 개, 유선 연결까지 총 네 대의 기기와 멀티 페어링이 가능합니다. 무선 전환 속도도 약 이 초 내외라서 누구나 컴퓨터와 노트북, 메인폰과 서브폰을 기본으로 쓰는 요즘 같은 시대에 딱이죠. 최근 타건감에 포커스를 맞춘 모델들이 많이 등장하면서 예쁘다고 말할 수 있는 기계식 키보드를 찾기 힘들었는데 컨셉부터 구성, 스펙과 기능성까지 나름 칼을 갈고 출시된 모델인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 흡음 작업만 해준다면 키감도 깔끔해질 수 있을 것 같으니 레트로한 감성을 좋아하는 분들과 휴대하며 사용할 무선 기계식 키보드를 찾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최근 관심이 생긴 흡음재가 있어서 구매할 계획인데 도착하는 대로 튜닝 영상도 준비해 보겠습니다. 지금까지 음, 드보키였습니다.